이번에 전 서버 단위로 이번에 칼로스 도전하시는 형님들이 많아가지고 이번에 칼로스 경쟁 개빡셀 거예요, 여러분들. 테섭에서 전 서버 이제 초고스펙 칼로스 파티 1군 형님들, 전 서버 1군 형님들 다 모였거든요. 근데 라인업이 개빡세요, 진짜로. 여기다 <laughs> 파밍해가지고 이거 지금 이거 노블이랑 이거 다 때운 거야 지금. 요번에 진짜, 요번에 아마 칼로스 최초격 경쟁 개빡셀 겁니다, 여러분. 세렌 때는 대충 누군지 대충 예측이 갔어. 세렌 때는. 그땐 너무 없었거든. 막 초고스펙, 엔드스펙이고 포스 열심히 해왔고 이런 분들이 많이 없었어. 근데 이번 칼로스는 진짜 예측이 아예 안 돼요. 진짜 누가 최초격할지 진짜 내가 봤을 땐 뭐 스카니아, 엘리지움 쪽에 뭐 루나, 뭐 크로아, 뭐 오로라, 뭐 지금 다 빡세요 지금. 예측이 안 돼. 나도 언제 깨질지 모르겠어. 원기옥 모아가지고 링크랑 다 작업하고 다 하는 거죠. 맨날 레벨업 시켜놓고 야무지게 그냥 테스트 복사해가지고. 나도 꽤 빡세게 모았는데 내가 지금 그거니까 등급업 해가지고 2단계 됐으니까 한 칸 늘어난 걸로 이제 본섭에서 못했던 23성 다 해서 가져와야지, 그치? 한 캐릭 할 때마다 일단 캐릭 하나 들어가. 다 23성 박는 거야. 교가 부위 가위 잘라가지고 주는 거죠 이제. 아케인이랑 그냥 카루타 23성 다 박았어. 7흑은 못했고 7흑은 이제 터지면 그 캐릭 삭제니까. 제가 약간 좀 의문인 게 있거든요. 제가 이번 농장은 안 했어요. 왜냐면은 안 했다기보다 열심히 안 했어요. 왜냐면은 6월 시그리마 테섭 때 제가 2주 동안 농장을 개빡세게 했거든요. 농장 레벨 막 16 막 이렇게 찍고 테섭에서 농장 하시는 분이 그때 두 분밖에 없었어. 그 두 분끼리 서로 증식을 해가지고 다 키워놨거든? 릴리노도 뽑고 그 다음에 조류 걔네 있지, 얘랑 뿌띠발레온이랑 뿌띠 아카이럼 그렇게 뽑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걔네들을 뽑으려면 S가 나와야 되잖아, S가. 근데 S가 테섭에선 안 나와요. 시행 횟수가 적은 게 아니라 그냥 안 나와. 저만 해도 일단 한 700번 조합을 했고 1000번 수천 번 해도 안 나와. 그걸 알고 나서 그냥 농장 안 해요. 이거밖에 안 되더라고. 이거 난 왜 그런지 모르겠어. 왜 테섭은 S가 안 뜨는 걸까? 이그니션, 6월 시그리마 때랑 7월 익스트림 때 제가 패스를 이걸 도장을 맨날 찍었거든요. 형님, 로얄 스타일 까서 나오는 거 테섭에서 까신 거죠? 어? 어? 아, 진짜 되네 이거. 뭐야? 형님, 야 이거, 야 로얄 복사, 야 잠깐만, 나 캐릭창 꽉 찼는데 이거? 테섭2에서 이거 페이백? 연분홍 모래사장 뭐야? 좋은 거야? 뭐야? 아, 나 미치겠네. 죄송해요 여러분들.
지렸다. 진짜 미쳤다. 이건 혁명이다. 와, 여러분들 이걸 보십시오. 이게 얼마나 뿌듯하냐. 이런 거 보면 나만 뿌듯한가? 예? 아, 이런 게 존나 꿀잼이라니까. 지금 다 찍었어 그냥. 와, 와, 맛있게 삼켰다. 맛있다. 맛있다. 야, 서버렉도 오래간다. 야, 이번에 맛있다. 맛있어 이거. 옵드 동안 일단 변신 좀 쓸게요. 야, 각 잡고 하자. 도라론 정도도 많이 쌓인다. 야, 쓸 거 다 썼으니까 시드니 스위칭 할게요. 웹법이랑 엠버링크 오래 갔어요. 서버렉으로. 맛있어. 자, 차쌤, 에서풀, 자, 스인미, 코솔. 자, 인피 동안 풀스펙터 써야 되니까 변신기 좀 모았다가 인피 돌았다. 그여축 준비. 그여축 돌아오는 증오. 풀스펙터 가야 돼. 옵드, 증오, 엠버링크, 바인드, 끝없는 고통, 원기, 곰짐이 깔고 증오. 지렸다. 와, 야, 이거지. 야, 됐다. 21,000. 야, 복사한 보람이 있구만. 맛있게 들어갔다 진짜. 와, 이번 판 맛있게 들어갔다. 본석 아마 26,000, 7,000 뽑지 않을까? 그러니까 수로가 어떻게 어거지로 비비긴 하겠다. 제가 원래 수로가 27,000, 8,000 나오거든요? 야, 수로가 되게 맛있게 들어갔다 이거. 아씨.
넘었어, 넘었어.
가운데. 터집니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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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네.
좀만 쭉 쉬었다가 오른쪽으로 빼면서. 약간 뺐다가 오케이, 됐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터집니다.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드론 아까 멈춰서 괜찮아요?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다음 왼쪽 터집니다.
이거 드론 조심, 드론 조심. 이거 드론 레이저 쏘고 있어요.
마지막 왼쪽이죠? 왼쪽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비석 생각. 왜 이 새끼 왼쪽에 있어?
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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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뭐야 이 새끼.
그래, 또 여기.
보고.
범위 교수했고요.
드론 자를게.
레이저
오른쪽,
왼쪽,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지금 드롭 부술 수 있으면 부숴봐요, 한 명.
아, 페일 아직 좀 널널해. 왼쪽, 왼쪽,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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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터집니다. 침착하게.
드론 터뜨렸어.
레이저 조심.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드론 터뜨렸어.
드롭 터뜨렸어, 나이스.
의지대기, 의지대기, 의지대기.
의지 의지 의지.
해야 돼요.
왼쪽 왼쪽 라스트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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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라스트 왼쪽, 오케이.
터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4번 할게. 오른쪽 칼로스 1층 레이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찍기, 찍기. 안 보여.
2층, 2층 레이저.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자, 구체 다 해줘요.
암흑이었네.
구체 다.
아, 찍혔네.
오른쪽 끝, 오른쪽 끝 1층. 트리거 와요 이제. 1층 왼쪽 끝.
1층.
1층 레이저 쐈어요. 오케이. 35초 레이저 와요. 미사일 쐈고 드론 해보자.
아.
트리거 피고.
피해요. 아.
안 된다. 찍기. 아우, 아우.